꾸준하게 광학 드라이브를 출시하며 높은 인지도를 자랑하고 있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묵묵하게 자기 할 일을 하고 있는 이 브랜드는 바로 티에스에스티입니다. 티에스에스티는 삼성전자와 도시바의 기술협약으로 설립된 회사로 씨디롬부터 블루레이까지 다양한 ODD 제품군을 생산해온 브랜드입니다. 추천 제품은 슈퍼 라이트 마스터 에스에이치 이이사 에프비인데요. 데이터를 안전하게 지켜주고 원활하게 재생하기 위해 엄선된 최고급 부품으로 만들어졌고 최장 천 년까지 데이터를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는 엠디스크 기술이 탑재되어 데이터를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